가방을 내가 여기다 놨구나. 그리고 찾아댔더니 아유, 내가 찾아보라고 그래서. 내가 더 가방 찾느라고 여기 여기. 자기 이제 모든 걸 그걸 내려놔야.
이런 열정으로 지금 선거운동을 도와주려고 전국 각지에서 와가지고요, 맨 땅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지금 전단지 유인물을 돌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모습 보십시오. 유인물 지금 밖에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얼굴 좀 봐요. 감사해요.
제가 된다고
항상 이렇게 항상 이렇게 해요.
얼마나 맛있어 그게 빵빵 괜찮은
제가 신경 한번 쓸게요. 이따가.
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한번 먹고 싶더라고.
우리 공화당 체제.
다른 사람도 아니고.
나랑 굉장히 좋아요.
가셨어요.
일을 해서 못 올라오지. 그 친구 SNS에서도 우리 공화당.